예, 오늘은 2025년 10월 11일 덕수궁 대한문 광장에서 자유민주주의 우파 집회인 국본 집회에서 카메라 출동으로 알려진 이상로 카메라 출동 유튜브 대표의 광장 이야기를 촬영하러 왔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준숙은 대한민국을 살릴 진정한 우파의 리더가 될 수 있는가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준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이 체포되면서 수갑을 보이면서 전쟁이다. 이재명이 시켰는가, 정청래가 시켰는가, 아니면 개딸이 시켰는가, 이렇게 강하게 저항하는 모습을 용감하게 보여줬습니다. 그 이후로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여론조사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이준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이 6등을 기록했습니다. 물론 우리가 여론조사를 100% 다 믿을 수는 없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추이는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1등은 뭐 장동혁이고요. 어쨌든 여야를 막론하고 한동훈이가 5등, 그 다음에 이준숙이가 6등을 기록했습니다. 이거 관련하여 저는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릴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준숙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MBC 제 후배입니다. 네, 제 후배이고 그리고 잘 압니다. 제가 심정이 좀 착잡합니다. 왜 착잡한가 하면 이준숙은 지금까지 부정선거에 대하여 언급한 일이 없습니다. 또 부정선거가 없었다라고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부정선거가 있었는지 없었는지에 대하여 언급이 전혀 없었다 하는 것이 팩트입니다. 두 번째로 이준숙이가 부정선거가 있었다, 부정선거 수사하라고 외쳤다면 이준숙은 방송통신위원장이 될 수 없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윤석열이가 그런 사람을 강요로 채용해서 쓰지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이준숙 씨가 우리나라에 부정선거가 있다, 수사하자고 목소리를 높였다면 이준숙은 방송통신위원장이 임명되지 않았을 것이고 오늘날 같이 그렇게 저항하는 강력한 전사로서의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실 수 없었을 겁니다. 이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번 추석 연휴 기간에 대선 주자의 6등이지만 올랐다고 한 사실은 이준숙의 선배인 이상로 기자에게는 매우 착잡한 심정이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준숙 씨는 지금 방송통신위원장이 면직이 됐지만 이제 곧 결정을 내려야 할 겁니다. 뭐 또다시 그 이재명이 다시 그 방송통신위원장에 다시 쓸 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헌법소원을 내긴 했지만 비겁하기 이를 데 없는 우리나라 사법부가 이준석을 다시 방송통신위원장이 되도록 그렇게 만들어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결국 이진숙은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퇴역한 아주 용감한 종군 기자로서 사회적 활동을 마감할 것인가, 아니면 이 기회에 나라를 살릴 강력한 우파 지도자로 나서야 할 것인가를 본인도 결정을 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전자의 경우, 즉 더 이상 사회활동을 하지 않고 그러니까 유명한 아주 용감했던 종군 기자로서 사회활동을 마감하겠다. 그러면 그거는 끝나는 겁니다. 본인이 굳이 정치인이 되거나 앞장서서 시민을 이끌고 나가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는데 우리가 그 사람을 보고 이러쿵저러쿵 얘기하는 것을 올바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이든 뭐 타이겠죠. 지금으로서는 이준석 씨가 그 대통령 후보에 오르내리고 있다는 것은 이준석이 하여금 많은 사람들이 이 우리 우파 시민을 이끌어달라, 리더가 되라라고 하는 요구라고 생각합니다. 그랬을 경우에 이준석이 후자의 경우, 즉 이제 내가 기자, 공무원을 버리고 기자도 했고 공무원도 했고 이제 정치가로 나서겠다라고 하면 제 일성이 뭐냐 하면 이준석은 자신의 입장을 분명히 밝혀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저는 선배로서 후배 이준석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정치인으로 나온다면 일성이 뭐냐 하면 부정선거를 수사하라. 6.3 대선과 관련하여 지금까지 제기되어 있는 선거무효 소송을 빨리 대법원장이 심리를 시작하라 라고 하는 것이 일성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만약 부정선거에 입을 다문 상태에서 정치인으로 나서겠다고 하면 그것은 대단히 대한민국을 위해서 불행한 일이라는 겁니다. 그것은 결국 분열만 강조한다. 분열을 초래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는 겁니다. 이준석이 정치인으로 하겠다고 나서면서 부정선거에 대해 언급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장동혁이 이런 사람하고 전혀 다를 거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김문수에도 당해봤습니다. 결국 그렇게 된다면 김문수는 이진숙이 부정선거에 대한 언급 없이 정치인으로 나서게 된다는 것은 우리 우파 시민들 그리고 대한민국의 장래를 위해서 대단히 불행하다는 겁니다. 결론을 종합하면 저는 이준석에게 선배로서 말하고 싶습니다. 이제 이렇게 된 마당에 기자도 끝냈고 그리고 공무원도 끝냈으면 이제 정치인으로 나서서 우파의 강력한 리더가 되달라라고 하는 것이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두 번째 바람은 그렇게 국민 앞에 리더로 나서겠다고 그러면 확실하게 부정선거를 수사해달라, 부정선거를 척결하자라고 하는 메시지를 강하게 내야 할 것이다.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뭐 장동혁이나 뭐 기타 김문수나 기타 윤석열이나 기타 그렇고 뭐 나경원이나 그렇고 그런 그 비겁한 책임 없는 그 중국의 하수인인 정치인으로서 자리매김했다. 그것은 선배로서 대단히 슬프게 생각한다. 그렇게 되면 차라리 정치인으로 나서지 않는 게 좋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무슨 말씀드린지 잘 알겠죠? 예, 다시 한번 입장을 정리하고 갑니다. 저는 이준석이가 이제 기자 생활도 끝냈고 공무원 생활도 끝냈으니까 정치인으로 나서서 우파의 강력한 대선 후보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정치인이 되면서 선언할 때에는 부정선거로 수사해야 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들고 나와야 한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차라리 나오지 않고 그냥 용감했던 그리고 훌륭한 종군 기자로 마감하는 것이 좋겠다 하는 것이 선배 이상로 기자의 생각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 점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 주시면 좀 고맙겠고요. 제가 책을 쓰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도 어제 다 책 원고를 다 썼고요. 이제 내일 출판사로 넘기면 빠르면 다음 주 토요일이나 다음 다음 주 월요일 날은 책이 출판될 거라고 봅니다. 자, 여러분, 제가 구호 하나 외치고 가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이재명이가 빨리 물러나지 않으면 큰일 나게 생겼습니다. 환율이 막 올라가고 있어요. 이거 이렇게 되면 IMF 갑니다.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어요. 우리나라 IMF 간다고. 지금 이 사태를 수습하는 거는 이재명이가 빨리 물러나는 겁니다. 자, 이재명이 하야하라 하면 여러분 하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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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재명이 하야하라면 세 번입니다. 자, 이재명은 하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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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야하라. 자, 조희대는 결단하라. 조희대가 결단해야 돼요. 6.3 대선 부정선거 무효소송을 심리해야 되는 겁니다. 조희대 결단하라. 조희대는 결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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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높은 산 깊은 물 적막한 산사 눈 내린 전선을 우리는 간다.